그러면 좀 시원하게 잠도 잘 자긴 자겠군요. 사실 이불 안 덮고 자거든요, 나는.
아, 예. 영화 만들고 싶어요.
뭐? 미치신 분인가? 임의의 실수라고 하면 모든 놈 얘기하는 거야. 아무 놈이나 모든 놈.
예.
그 함수 fx 플러스 y는 fx 플러스 fy를 에이씨. 그 못하는 놈들 진짜 못하더라 이거.
아, 못하겠네.
이거를 만족시키고 f1은 2다.
네.
그때 f7은 얼마냐? 이 진짜 못하는 놈들 수두룩해. 그 뭐 좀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XY에다가 뭐 집어넣어보고 싶니?
1, 2.
미치셨어요?
죄송합니다.
00 집어넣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봐, 못하는 애들은 진짜 못하다니까. 왜 그러는데요? 그 많은 놈들 중에 하필 왜 00인데요? 00 집어넣으면 F0가 바로 뜨잖아.
그쵸. 아, 그러면은
왜냐면은 F0는 F0 곱하기 F0라서 이렇게 돼.
상수항 A.
그러니까 F0 제곱 빼기 F0가 0인 거니까 F0로 묶어내시면 F0 빼기 1은 0. 그래서 F0는 0 또는 F0는 1 나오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이야, F1은 1,
그 다음에 F1은 2다. 그러면 이번에는 1 만들어내고 싶으면 뭐 집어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예?
아, 0, 1.
네, 0, 1 집어넣으면 F1은 F0 곱하기 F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랬는데 F0가 제로라면, F0가 제로라면 0이잖아, F1이. 근데 F1이 0 아니라며.
예,
그러니까 F0는 제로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F0의 정체는 그냥 1이었어.
네,
그래서 그리고 F1은 얼마라고요? 2라고요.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이번에는 뭐 집어넣어보고 싶습니까?
2, 0, 2.
예?
아, 1, 1.
1, 1 집어넣어보고 싶죠. F1 값을 아니까. 그래서 F2는요, F1 곱하기 F1이 돼가지고 4가 될 겁니다.
아이고. 네.
이번에는 1, 2 집어넣어 보고 싶죠. 그래서 F3는 F1 곱하기 F2입니다.
예.
8 될 거고요. F4는 2, 1, 3 집어넣어 보고 싶습니까? 뭐 2 집어넣어도 되고요.
16이 되겠네요.
예. F5는 1, 4 집어넣어 보면 되잖아.
네.
그래서 뭐 32가 될 거고, F6는 1, 5 집어넣어 보면 될 테니까 64.
네.
아이씨, 그러면 FN은 2의 n제곱 맞습니까?
네.
n이 자연수일 때만.
네.
F7은 2의 7제곱인 거지 뭐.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뭘 집어넣어야 될지는 감으로 뭐 하다가 해야죠.